주세요.
할게요.
단톡방은 없애주시고 그 카톡 대화방은 지워주세요. 맨 오른쪽 위에 누르면 될 거예요.
음, 잠깐만요. 뭐 하고 그 수명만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전화 안 돼요.
네, 성님.
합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를 준비하면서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다같이 하나님의 신실한 증거되기 원합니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어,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말구유에 놓였을 때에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다가와 그곳이 예배가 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동방박사도 함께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마구간도 우리 주님이 계시면 거룩한 예배가 되었듯이 여러분 어느 곳에 계시든지 거룩한 성령의 사람이 있는 그곳이 여러분의 가정이, 직장이, 여러분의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현장이 예배의 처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 다스리네. 할렐루야, 거룩 거룩 전능하신 주 하나님, 예수 어린 양, 존귀하신 주, 주는 거룩 거룩 전능하신 주 하나님, 예수 어린 양, 존귀하신 주 예수. 예, 오늘 예배는 이제부터 어, 대연교회 온라인 칸타타 예배로 드려지겠습니다. 비록 예배실에서 예배당에서 이렇게 여러분의 방송을 보내지만 우리가 준비한 대로 예배를 진행할 것입니다. 그러면 제일 처음 우리 이하영 자매, 이하영 어린이죠. 함께 이렇게 찬양하려고 했던 어, 나는 예배자입니다부터 찬양을 하도록 하는데, 자, 이제 예배 시작하기 전에 어, 뭐 방송에 문제가 있으면 여러분 즉시 지금 방송 요원들이 지금 체크를 하고 있어서 합니다. 우리 한번 예배 드리기 전에 한번 서로에게 우리 가정에서 가족끼리 또 직장에 있다면 우리 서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집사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합니다 한번 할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가끔 그러죠. 사랑한다 그러면 알면서 가족끼리 왜 이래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서로 한번 마주보고 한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성탄절에 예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손을 들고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하영이 찬양하고 있지요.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마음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송축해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 한 번 더 송축해 내 영혼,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다 같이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온라인 대형교회 칸타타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우리 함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믿음팀 김명덕 장로님, 이종태 집사님, 배숙희 권사님, 이수관 집사님, 이정선 사모님, 이문희 집사님까지 준비했던 그 찬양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다 와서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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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께 경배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율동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다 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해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변숙희 권사님 찬양하고 계시죠? 소리쳐 찬 율동을 하면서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께 경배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정말 이 성탄 예배 칸타타의 가장 탁월한 선택의 곡을 이렇게 믿음의 팀에서 해주셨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바쳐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위로를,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우리 한 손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활짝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제 대신 화관을, 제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내 손을 주께로 높이 듭니다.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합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환장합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교독문 우리 화면 보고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평강의 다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어, 이번에는 소망팀 찬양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신일영 장로님, 현지연 전도사님, 이순희 권사님, 김매실 권사님, 이일아 집사님, 김강은 성도님까지 아마 이 팀은 우리 찬양할 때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함께 이곳에 나누었다면 아마 가장 큰 어, 박수와 또 가장 큰 어, 성도들에게 축복받지 않았기를 생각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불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그 안에 그 안에 누이신 어린아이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님께. 이 찬양팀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찬양 이 곡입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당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리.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장로님께서 대표기도 하시겠는데 영상을 보내주신 영상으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각 가정에서 성탄 예배를 드리는 모든 족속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는 예언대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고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에 감사드립니다. 낮고 천한 곳에 오셔서 마구간의 사랑을 보여주심에 또한 감사합니다. 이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라는 말씀처럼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한평생을 낮추시며 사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최후까지 낮아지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를 먹이시기 위해 오셨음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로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예수님께서 주신 이 떡은 한 번 먹으면 영생을 누리게 되는 신비한 떡입니다. 이 세상에서 돈 주고 살 수도 없고 이 세상에서 구경도 할 수 없는 떡입니다. 주님은 이 떡을 주시기 위해서 떡의 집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또한 우리를 평생 돌봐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메시아가 권위와 능력을 가지고 그 백성들을 돌볼 것에 대한 예언대로 능력 있는 목자로 오셔서 그 양들을 돌봐주시네, 끝까지 돌봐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는 말씀처럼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돌봐주시는 그 사랑을 체험하게 하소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 대연교회 교인들의 영혼에 메시아여 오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메시아여 오시옵소서. 우리 사회, 우리 조국, 우리 민족 위에 메시아여 오시옵소서. 더 나아가 이 세계 열방 가운데 메시아여 오시옵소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 가운데서도 메시아가 주시는 평강이 우리의 심령, 믿는 자의 가정, 예수 믿는 자들의 하시는 일 위에 넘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큰 영광 주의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아멘. 이 시간 사랑팀이죠. 이경희 권사님, 김동원 집사님, 노원숙 권사님, 이찬호 집사님, 이복선 집사님, 김서연 집사님까지 어, 찬양 드리기로 했던 <clears throat> 우리 구주 나신 날 찬양, 어, 특별히 우리 김동원 집사님이 같이 함께 연습을 해주셨는데 지금 어, 예배 처소에서 아주 기쁘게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주 나신 날 목자 영광 볼 때에 천사 찬송하는 날 예수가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천사 노래 듣고서 베들레헴 가보니 나신 아기 누군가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우리 모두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목자처럼 우리도 나아가서 엎드리세. 오늘 다윗성에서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다 같이 우리 기쁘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하셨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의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 손도 한번 칠까요? 이게 방송실에 있는 분들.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